No, give you two hundred fifty.
아, no, no, no.
No? Okay.
No, no, it's too expensive.
No twenty-five, no twenty.
No, no, no.
ممكن.
되는데 악기 이거 세워놓고 칠, 아! 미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간만에 이렇게 흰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평소에는 때탈까봐 못 입거든요. 맨날 칙칙한 색깔만 입다가 간만에 이렇게 흰 옷을 입었는데 그 말인 즉슨 사진 찍기 좋은 장소에 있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파랑파랑한 마을에 왔습니다. 근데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배가 너무 고파. 밥부터 먹어야겠어. 우와, 아무도 없네. 와, 이 건물 안까지 이렇게 파랑파랑해. 아, twelve o'clock.
Yeah,
twelve open.
yeah.
Okay.
The, no problem. The drink, drink the avocado juice, orange juice, mango, kiwi, mix.
No, I'm hungry. 아, 너무 배고픈데? 어떡하지? 지금 몇 시야? 열한 시 십이 분. Do you have avocado juice?
Okay.
예. 여기 쉐프샤우엔이 아보카도 주스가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꼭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이걸 주스로 배 좀 채우고 사진 찍고 와서 음식을 다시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파. 아, 배고파. 아보카도 주스. 모로코는 보통 이렇게 빵이 같이 나와요. 음. Thank you. 오늘 이제 뭐 할 거냐면 그냥 여기 골목, 여기 골목골목 돌아다니려고요. 파랑파랑한 거 구경하면서 혼자 가서 제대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진도 좀 찍고 모로코 이제 거의 막바지라서 모로코 구경도 하고. 어, 여기 뭔가 추운 느낌이야. 저렇게 반팔 입고 있을 정도로 더운데 추워진 느낌이에요. <laughs> 괜히 색깔 때문에. 얼굴 왜 이렇게 파랗게 나와? 인스타 같은 거 보니까 되게 이쁜 골목 있던데 못 찾겠네. 아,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어야겠습니다. 아, 배고파. 뭐 먹지? 아, 여기는 먹을 만한 게 따진밖에 없어요. 따진 좀 그만. 새우 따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새우만 계속 먹어야 돼? 빵 안 주나, 빵? 오, 아저씨랑 텔레파시가 통했어. 이걸 넣어서 먹어볼까? 음. 일단 그냥 골목골목 막 다녀봐야겠어. <gasps> 조심해야겠다. 이거 다 묻어버렸어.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은 이렇게 캡처를 해왔거든요. 여기랑. 근데 이걸 도통 찾을 수가 있어야지. 골목이 얼마나 많은데. 현지인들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cuse me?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t is?
Uh, this is uh, this way.
This way?
Uh, this way and the left.
Left?
Yes.
Left?
Left, left.
Left?
Yes.
Right?
Happy, happy.
Hi. 예. 일로 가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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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쭉 가서. 아, 그래도 현지인들은 딱 아나봐요. 이거 어느 골목인지. 사진만 봤을 때는 진짜 다 거기서 거기 골목 같거든요. 못 찾겠다 도저히. 이거 한 번 더 물어봐야겠다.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t is?
Yes, tout droit.
Up, up. 올라가래. 와, 이거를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바로 바로 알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사람 엄청 많아. 여기야. <gasps> 이렇게 많아서 쪽팔려서 어떻게 찍어? <laughs> 나 혼자 왔는데. 와, 사람 이렇게 많아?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나 도저히 이렇게 사람들 관심 받으면서 찍을 자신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No, I'm from Korea. Too many people.
Yeah, the most famous place in Shaw, right?
<laughs> Here.
Famous in Morocco.
응?
K drama, Korean drama, and K-pop is very, very famous in Morocco.
Oh, really? Have you seen Korean drama?
Yes, I uh, how can I remember?
Which one? 한국 드라마 본 적 있대요.
안녕하세요. Welcome to Morocco. I'm a tour guide, by the way.
<laughs> Which, which drama?
I don't remember.
You, you don't remember?
It's like the high school dramas, you know, but it's actually like famous among like girls.
아, 아,
You see, and you know, like the K-pop, like EXO, B T S, and so on.
예, 예, 예.
Yeah.
아하. 아, 여기 유, <gasps> 모로코에서도, bye. 모로코에서도 유명한가 봐. 지금 사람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찍을 자신이 있어. 이 층이 어디야?
You want me to take you? <laughs> Okay. I'm so shy. <laughs>
Now I know why you didn't want to go first.
이게 혼자 찍은 게 너무 부끄러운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 No, it's okay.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포커스를 맞추고 찍어야 되는데 악기 이거 세워놓고 칠... 아! 미친 거 아니야? 침을 뱉었어. 야, 웃겨? 또 침을 뱉어. 새끼 온다. 야! 야! 침 뱉었지? 어? 잘했어? They, he spit me.
واش بزاقتي عليه؟ مدوخ ولا؟
어?
He's sorry.
Sorry? 아, 기분 나빠. Thank you, thank you. 아니, 침을 뱉고 미안한 거 하나 없이 계속 웃는 게 너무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아, 옷에 묻은 거 아니야? 여러분, 저는 이제 해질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일몰 보러 가려고요. 일몰. 어, 이렇게 계속 칠하시나 봐. 파란색으로. 새로운 건물인가? 이렇게 또 파란색 칠을 하시나 봐요. <laughs> 아. 네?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어디 모스크에 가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아니, 저긴가 봐요. 엄청 머네. 와, 나 이거 쉽게 봤는데 완전 오르막길이네. 아우, 힘들어. 제가 체력이 여행, 여행할수록 더 체력이 약해지는 것 같아. 한 오 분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구름은 합격. 아, 구름이 딱 적당하게 있어. 누가 그러는데 쉐프샤우엔의 끝판왕은 일몰이라고. 이제 곧 해가 지려고 해요. 와우.
Seventeen and you were feeling so invincible. Every day is feeling just like it's a miracle. Everybody's telling you you're beautiful. Summarizing it was set upon your command. Not a single thing you wore was ever second hand. Everybody's making sure you're beautiful. But now there ain't nobody.